안녕하세요. 댈님입니다. 네, 오늘은 은행원 면접 영상 올렸었는데 그 영상 밑에 댓글에 시사상식 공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그 영상의 후속 영상이라고 할 수 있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소근소근 찍죠. <laughs> 또 ASMR 영상으로 한번 가지고 와주세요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어, 상황도 상황인지라 ASMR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이어폰을 끼고 들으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제가 카메라를 거치할 때가 마땅치 않아서 오늘은 손으로 들고 찍어서 약간씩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이게 절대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시사상식 공부를 하려면 뭐부터 봐야 될지 좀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신문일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에 가서 신문을 매일, 매일매일 새로운 신문을 비치해 두거든요. 그래서 그런 신문을 우선 봤어요. 신문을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정치적인 성향에 따라서 보수, 진보, 중립, 경제, 주간, 월간지 이렇게를 섞어서 봤거든요. 뭐 진보, 보수, 기존의 것을 지키느냐 아니면 바꿔나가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좀 본인의 정치 색깔은 접어두고 어, 다양한 시각을, 다양한 생각을 읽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문의 논조인 사설을 기본적으로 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 그리고 그것과는 또 따로, 어, 그 신문을 처음부터 천천히 정독을 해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인터넷 신문 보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인터넷 신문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걸 하고 싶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우선 그 이유 때문에라도 종이신문을 먼저 추천을 해드리고, 어, 그 다음 이유는, 어, 우리가 보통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그런 분야가 있잖아요. 뭐 경제라든지 사회라든지 뭐 연예라든지 스포츠라든지 한쪽 면에만 치우쳐서 보면 신문을 본 의미가 없죠. <laughs> 아, 그래서 종이신문을 보면 정치, 사회, 경제, 스포츠, 문화 아주 다양한 부분의 기사들을 다루고 또 현안들을 다루기 때문에 종이신문 보는 걸 추천을 드리고, 또 신문사별로 관심을 가지고 다루는 주제가 달라요. 신문사의 지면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신문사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사 위주로 신문에 실리기 때문에 좀 다양한 신문을 보면 또 이 신문사 저 신문사 좀 다른 그런 사고의 그런 기준의 차이 때문에 좀 이 신문사에서 없었던 기사가 또 다른 신문사에 실리고 또 아주 작은 기사지만 굉장히 또 중요한 기사가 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다양한 신문사의 기사를 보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신문을 읽다 보면 새로운 단어나 아니면 몰랐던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메모장에 적어요. 신문에 가끔 이제 정의를 해주거나 알려준 신문들이 있지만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단어들을 모두 메모장에 추린 다음에 인터넷 검색이나 좀 추가적으로 관련 책을 찾아본다든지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그 내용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걸 혼자 다 하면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만약 하는 스터디가 있다거나 아니면 스터디를 구성원들을 짜서 함께 나눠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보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신문에는 막상 단어를 뽑아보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 매일 뽑아도 한 열 개 정도? 한 신문에서 한 열 개 정도? 그리고 중복되는 걸 뺑, 빼고 나면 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정도 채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것도 한 일주일 정도 모았을 때. 어, 그래서 신문이 그렇게 계속 새로운 단어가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좀 단기간에 많은 지식들을 쌓고자 한다면, 시사상식을 쌓고자 한다면 책을 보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어, 제가 서점에 가서 살펴봤는데 요즘 인터넷 구매가 많아서 그런지 책이 많진 않더라고요. 제가 좀 서점마다 들어온 책이 다를 것 같은데 제가 서점을 한 군데밖에 못 가봤거든요. 그래서 다른 서점에는 어떤 책이 들어왔는지 제가 확인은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인터넷과 시-, 서점을 살펴본 결과로는, 어, 한 네 군데로 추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에듀윌, 두 번째는 길벗, 세 번째는 시대고시기획, 네 번째는 박문각. 이건 뭐 판매량이나 이런 순서가 아니고 제가 생각나는 순서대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서점에 가보시고 책을 보고 직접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 인터넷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시사상식 책은 솔직히 좀 공부를 위해서 구입한 책이잖아요. 그래서 책의 디자인이나 배치나 이런 게 본인의 마음에 드는 본인의 스타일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최신 시사상식을 엮어서 이제 나오거든요. 일 년에 네 번이 나오겠죠. 분기별로 하나씩 나오니까. 그래서 그 급하게 시사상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박문각에서 나오는 최신 시사상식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두꺼운 종합상식책을 공부했어요. 책 두께가 진짜 이만해요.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는데 뭐 개념도 있고 정의도 있고 굉장히 뭐, 뭐 에이펙, 뭐 나프타 이런 단어들도 있고 람사 협약이라든지 뭐 엥겔 지수 뭐 이런 아주 다양한 <laughs> 뭐 그런 내용들이 있었던 말 그대로 진짜 종합 시사상식 책이었어요. 저는 좀 그거를 봤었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한번 봤었고요.
어, 그래서 그걸 보면 최신 시사 상식은 솔직히 좀 급하게 봐야 되는 분들 책을 구입해서 보시면 되고, 신문으로 그렇게 상식을 쌓으실 분들은 최신, 최신 시사 상식은 필요에 따라서 음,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렇게 시사 상식을 공부를 했고요. 평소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도 궁금한 내용들은 좀 찾아보고 본인이 공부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우리가 그 많은 상식들을 한 번에 넣기는 아무래도 좀 공부라는, 어, 이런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사상식을, 어, 이렇게, 전 이렇게 했, 단기간에 <laughs> 이렇게 쌓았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들은 좀 해보시고 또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기존에 몰랐던 내용들은 그냥 기사나 신문을 봐도 그냥 대충 쓱 넘겼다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고 나면 세상에 대한 관심, 세상을 보는 눈이 훨씬 더 넓어진다는 진다는 걸 본인 스스로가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식이 조금 더 깊어지고 넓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